아, 사모장 영상 올라왔네. 볼까? 구독과 좋아요는 눌렀냐? 아, 구독 좋아요 안 눌렀구나. 자, 박래미 큐.
슬레이트다.
사모장입니다. 자, 오늘 gta5 암레이스 어, 시베오드 거의 작업이고요. 육 퍼센트 암레이스입니다. 루이너 이천으로 하는 암레이스고요. 바로 한번 가보죠. 아, gta 레이스입니다. 어. 야, 이거
어, 뭐야 이거?
뭐야, 락온 됐어.
왜 조준이 되냐? 야, 난장판이다 이거.
발사! 발사!
내가 메라피야.
발사! 발사! 발사!
일단 발사 안 될 거야.
어?
일단 발사 안 돼.
아, 씨, 안 되네.
일단 발사 안 돼.
안 되고요.
돌려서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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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림도 없죠.
발사해! 아, 발사 안 되네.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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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끼야.
어, 안돼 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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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 개새끼.
빨리 오세요. 왜 못 오세요?
어, 곧 가. 보낼게, 먼저.
아, 어, 그러지 마.
아우!
어, 갔어, 갔어. 어, 어.
아유, 쓰레기 처리 감사합니다.
아, 쓰레기처리 감사합니다.
아.
뭐.
아, 떨어졌어.
빨리 와봐. 여기 난리 났어.
어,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왜 못 오는 거야?
아니다. 아, 왜 나, 어, 됐다, 됐다. 찍었다, 찍었다.
어우, 빨리 가야겠다.
안녕, 애들아, 반가워. 뭐야, 어떻게 가?
아,
이거 어떻게 가? 어? 요렇게!
안 돼! 안 돼!
복수다, 이 새끼야!
<laughs> 조준 실패.
자식이 말이야, 남자는 말이야, 조준을 잘해야 돼. 어. 어, 형님! 아, 저 불순한 의도는 없었어요. 죄송합니다. 아, 이게 안 돼! 아! 아! 죽여버릴 거야. 다 죽일 거야. 다 죽여. 난 말했어. 난 다 죽여. 미안하다. 미안하다. 넌 안 죽일게. 야, 이 개.
우리 둘 중 한 명은 죽는다. 그게
그게 너가 되겠구나. 이 새끼 내리지 마!
어머머머.
아, 차가 꼈어!
아이씨.
야, 야, 오지 마, 오지 마요.
忍法口寄せの術。
아니, 나 뭐! 아, 왜 안 뛰어? 아니, 내 차만 이상해.
아, 왜요? 차 바꿀래요?
그래, 이 새끼야.
아, 드, 드리겠습니다.
내놔. 내놔, 이 새끼야.
아, 내리고 다시 타고 내리고 다시 타고.
지금! 지
잠깐만요, 그러면.
됐다, 이 새끼야.
아!
그래서 올라가고.
뭐냐?
아, 내 차잖아.
뭐냐고.
그거 돌려줘.
어, 이상해 이상해 이거.
어어어어! 야!
트랜스포머 만들지 마. 이세 만들지 마.
하면서 떨어뜨려!
온다, 그가 온다.
야, 인마 오기 힘들었어. 왜 그래 또.
나 가만히 있을게요.
야, 이 개새.
사모장님 팬이에요.
어.
어디로 가야 돼? 오, 이걸 넘어오면 돼요?
아, 나와요.
아야!
어디로 가 이거? 아, 저길로 가는 거구나.
넘어오면 돼요? 터널 준비 완료.
영혼 보내기다.
아, 또 지랄이야, 또 지랄.
마스터!
아!
아,
마스터 먼저 가십시오.
아, 저희가 아! 솔그린 내려.
내려, 내려.
솔그린 내려 이 자식아.
싫어! 아!
야, 내렸다 내렸다. 그가 무기를 들게 내려 죽. <laughs> 얘기하자마자 뒤지네. 야, 여기 여기서 팔 분 지났어. 어, 갈 때 됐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어, 그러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너?
아, 뭐야, 뭐, 인갱이 나왔어.
아, 갔어.
너 이 새끼야.
와, 눈 아파.
난 가자.
아우, 눈 아파. 아, 야, 이거 간질발작 걸리겠다 이거.
어우, 눈 아파. 어우, 눈 아파. 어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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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아, 이거, 안 가는 거.
아, 노이로제. 아, 아.
어우, 야, 이거. 어우 어우 눈 아파.
탱탱볼이에요.
회피 회피.
오, 이걸 피해!
도도가 의외로 낮구나.
안키모띠.
방해하자, 방해하자. 죽일까, 마스터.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어디야 어디야 이거 어디야? 저기서 빨리 벗어나 일단. 눈 아파.
우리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
너는 있잖아. 아이, 바로 밑에 왔네 이런 반대. <laughs> 여길로 가면 되지.
아, 안녕하세요.
이히? 가자 가자 가자. 일단 여기는 아직 업보를 하기에는 조금 불편한 곳이라.
맞아, 우리 체크포인트 육십칠 개야, 얘들아.
어, 쉣.
어, 뭔데 이거?
잘못했어. <laughs> 이거 날아서 날아서.
어, 잠깐만.
아! 앙키모띠? 어? 하느님. 아!
목표, 목표, 가공.
잠깐 솔그린 알피지로 한번 격추시켜보는 게 어떤가. 내가 날, 날아보겠네. 또 안된다. 저거 안된다. 에이그.
그 당신도 못했으면 예.
나는 통화할 건데 어쩌냐?
예, 하세요.
꼬꼬로꼬꼬 삥빵 뽕빵 뽕빵빵.
에, 아유.
음, 먼저 갈게 이영아. 음, 천천히 와 천천히.
아, 아, 씨.
아직도 못 왔니? 아유, 뭐 그럴 수 있지 친구야. 어. 이건 뭐야 또? 어? 뭔 소리야?
아, 씨.
아직도 못 왔니? 아유, 뭐 그럴 수 있지 친구야. 어. 이건 뭐야 또?
마당을 나온 암탉인가봐.
아, 씨.
아,
아, 이거 이렇게 가는 거구나. 아, 솔강님한테 배워갔습니다. 음, 오케이. 어,
심마탕.
어,
당했다.
또 달려서 점프. 저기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처음 번째 거 들어가야 돼. 두 번째 거로 바로 못 들어갈 거예요, 아마.
어, 두 번째 바로 들어갔고요. 안 되는 게 어딨어? 아, 김어디. 니들 다 뒤졌다 이제.
아. 아! <laughs> 기회다. 아니, 이걸 쓰레기를 만들고 한다고?
정말 쓰레기군요.
박매마,
음, 나 오른쪽으로 할 거야.
내 낙하산은 강철로 만들었지.
안돼. 패드가 연결이 끊어졌습니다. 다시 연결하세요.
뭐야 이 형님. 어, 뭐야 어디 있어요? 밑에 있네? 그냥 바로 가면 되는데 뭐하러 이렇게 만들어놨대? 올라가는 건가 다시? 음, 그러면은 정말 개같이 만들었구나. 하, 다시 데리러 가는 거네.
빙.
됐다.
돌아버리겠네. 돌아버리겠네, 진짜.
Hello.
야야야야! 오, 오지마.
아깝다.
야, 어, 가, 가. 지나가.
죽여.
뭐야?
죽여. 빨리.
너는 뒤졌어.
여기 제 여기 아몬이 있어.
나와. 어떤 새끼야, 나와.
안 죽여요.
어.
제발.
와, 이걸 비껴가네.
와, 이것도 못 맞추네. 사모장 클래스 어디 갔죠?
아, 저기 한번 맞추고 멈추고 가야 되는구나.
넌 뒤졌어. 보구스베데 스스메 세. 와, 거의 뭐 지금 유튜브 화면상으로는 거의 뭐 위에 아래 검은색으로 오고 그냥 거의 시네마틱 영상으로 가고 있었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찐빠를 내버리네. 칠!
이제는 암도 모자라서
아, 안 된다!
아,
안 된다!
기계까지 서도하는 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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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마! 밀지마! 나를 끌고 가줘!
아씨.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놓고 일단 버텨. 어?
예?
아, 요거 느낌 좋다. 아, 요거 느낌 좋다. 아니, 느낌이 안 좋아. 아니, 안 좋아. 저 야, 이 새끼야, 너도 여기 와야 돼.
보인다. 그거 보인다.
야, 야, 야. 야, 이 개새.
빈틈의
야, 이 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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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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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줘! 점프를 왜 안 해, 이 개! 아!
어, 저 성공했다. 어, 성공.
아, 진짜 밀지 마. 아, 여기 오기 힘든데. 형님, 여기 오기 힘들어. 건들지 말고.
저, 저.
어, 어.
왜 나만 떨어져?
낙하산! 그렇지.
야, 여기는 건들면 안 되겠다, 애들.
성공!
아,
어?
왜 왜 왜 왜?
여기로 지나가는 거겠지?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아이, 당연하지 마. 내가 널 왜 건드려?
우린 형제잖아.
네가 왜 나랑 형제여? 딱 돼, 이 새끼야.
미미미미 미안, 느낌 좋은데.
딱 돼, 이 개새끼야. 어디로 가야 돼? 그냥 날아가면 되네 이거? 따따따따따. 뭐야 이거 X.
그냥 무시하시고 밑으로 오시면 됩니다. 컨테이너 위로.
<clears throat> 뭐지, 다들 왜 여기서 정체돼 있지?
어. 뭐가 안 돼?
의미 없는 체크포인트를 지나서.
아이고!
아,
아싸! 야라!
아씨, 리스폰이 왜 이따구로 돼?
리스폰 좀 찐빠예요.
점프! 어허! 원래 이 길이 아니지만 바로 가기 위해서 요렇게 하면은 그냥 바로 찍을 수 있죠?
푸푸푸푸.
중간중간에 있는 이런 꼼수까지 알뜰하게 이용하는 사모장. 지렸고 오졌고 내리고. 내가 왜 거기를 쳐다보는지 알겠지? 비켜줄까요? 삭제라 해송이.
좀 이상하게 왔는데?
뻥! 와우! 그래, 찍었네. 찍었으면 됐지 뭐. 야, 가자.
어떻게 찍었노 이거?
하! 야!
오, 오,
와, 너무 좁다. 야야야. 하지만 사모장 일종 보통 이런 거를 그냥 가볍게 깨버리죠? 앙키모띠. 두교야! 앞에 근접줄에 있다!
아이!
하나가 터진 게 양심이 터진 것 같아.
그건 양심은 옛날에 터져가지고 괜찮아요.
정답.
아, 원래 터졌어. 원래 터졌어. 괜찮 괜찮. 양심은 옛날에 터져가지고 괜찮아요. 아이씨! 마지막 라스트 양심 터졌다 방금. 와, 리얼 터지네. 야, 끝난 거 같은데? 아, 끝났네. 나머지 의미 없는 체크포인트네.
오,
아, 뭐 이지했다 오늘.
별것도 아니네.
여기가 별거 아니네. 전원 통과가 만 원이 걸려있거든? 만약에 니네들 다 나가면은 나 혼자 전원 통과 맞냐?
심판 빨리 말해.
알다 사모장 꼬린. 나 혼자 통과하면 전원 통과 아닙니까? 앞에 여섯 명이라는 전제 조건이 안 붙었잖아. 다섯 명인가.
양심은 없지만 맞다고요? 야, 들어가 들어가 박래마 들어가. 그리고 빨리 다 나가 다 나가.
아유.
아, 이영애까지 들어올 수 있겠구나.
<laughs> 가버렸네.
점프를 하는 변수가 있었다.
이영아 나가.
저도 운전 연 아.
못 들었어요? 나가라니까요.
아, 미션! 아까 파워건님께서 나머지 나가는 것은 인정. 그럼 이영이 빼고 다 들어갔으니까 미션. 아, 개꿀 나네.
컴플리트.
자, 오늘 gta5 암레이스 여기까지고요.
미션 성공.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비드비드봅.